자, 1018번입니다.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PQ, 자, y축과 만나는 y좌표를 r이라고 할 때, 자, p 플러스 q 마이너스 r의 값을 구하시오. 자, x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는 x절편이죠. 자, x절편 어떻게 구한다고요? Y에 0을 대입해서 구합니다. X축 자체가 y가 0인 곳이기 때문에, 자, y축과 만나는 점은 y절편이죠. Y절편은 x에 0을 대입해서 구하는데 여기 상수항이 y절편입니다. 그러니까 r은 3입니다. 3. R 값은 나왔고요. 자, x 값을 구해볼게요. 자, y에 0을 대입해서 x를 찾으면 됩니다. 자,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3은 자, 0. 방정식 형태가 됐죠. 자, 2x, x, 1, 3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 자, 여기서 x값이 2분의 1이 나오고요. 여기서 x값이 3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p고 하나가 q라는 거죠. 자, p 플러스 q 2분의 1 플러스 3 거기다가 마이너스 r입니다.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없어지면서 2분의 1만 남게 됩니다. 바로 3번이 답이죠.